모터스 주가 조작 등 3대 의혹으로 김건희 씨를 먼저 재판에 넘겼습니다. 형량이 가장 무거운 뇌물죄 혐의는 아직 기소를 못했는데 추석 연휴가 끝나면 윤 전 대통령과의 공모 여부를 집중 조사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박현주 기자입니다.
김건희 특검은 지난 8월 김건희 씨를 세 가지 혐의로 재판에 넘겼습니다.
오늘 김건희 씨를 도이치모터스 관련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 위반, 명태균 관련 정치자금법 위반, 건진법사 관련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알선수재 혐의로 구속 기소하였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과 명태균 공천 개입, 건진법사를 통한 통일교 청탁 의혹들입니다. 특검에서 새롭게 수사한 매관매직 의혹 등은 아직 기소하지 못했습니다. 특검은 지난 7월 김 씨의 친인척 집과 사무실을 압수수색하며 발견한 귀금속들을 대가성 선물이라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서희건설이 반클리프 목걸이를 선물하며 마사위의 공직 임명을 부탁하거나 이배용 전 국가교육위원회 위원장이 청탁 목적으로 금거북이를 선물했다고 보는 겁니다. 서성빈 대표가 전달한 바쉐론 콘스탄틴 시계와 김상민 전 부장검사의 이우환 화백 그림 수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관건은 뇌물죄를 적용할 수 있을지 여부입니다. 뇌물죄는 앞선 재판에 넘겨진 김 씨의 혐의들보다 형량이 가장 셉니다. 1억 원 이상 뇌물은 가중처벌돼 징역 10년 이상이나 무기징역까지 선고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공직자에게 해당하는 혐의로 윤석열 전 대통령과 공모를 전제하지 않고는 김 씨에게 따로 적용할 수 없습니다. 이 때문에 특검은 연휴가 끝나는 대로 윤 전 대통령 조사 계획을 구체화한다는 방침입니다. 또 오는 13일 금거북이 의혹의 핵심 인물인 이배용 전 위원장을 소환할 계획입니다. JTBC 박현주입니다.